배운 티가 나는 사람들의 7가지 공통점. 1. 말을 할 때 흥분하지 않는다. 말의 온도는 마음의 깊이를 드러낸다. 진짜 배운 사람은 말에 열을 올리지 않는다. 아무리 감정이 격해지는 상황에서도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말의 속도나 톤을 조절하며 차분함을 유지한다. 그들은 상대를 이기기 위한 언쟁에 매달리기보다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해하려는 방향으로 대화를 이끈다. 말은 그 사람의 품격을 가장 먼저 보여주는 창이기에 그들은 언제나 그 창을 닫지 않고 부드럽게 열어둔다. 2. 자신의 학벌이나 배경을 자랑하지 않는다. 보여주지 않아도 드러나는 것이 진짜다. 진정한 배움은 겉으로 드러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풍긴다. 그래서 배운 사람은 굳이 자신이 나온 학교나 자격증, 배경을 이야기하지 않는다. 자기 과시에 익숙한 사람들은 자신의 공백을 화려한 말로 메우려 하지만 내면이 단단한 사람은 굳이 무언가를 자랑하지 않아도 사람들의 존중을 끌어낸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어디서 배웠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왔는가이기 때문이다. 3. 상대방이 묻지 않은 정보를 장황하게 설명하지 않는다. 말에도 숨 쉴 공간이 필요하다. 많이 안다고 해서 모두 말할 필요는 없다. 배운 사람은 자신의 지식을 필요 이상으로 늘어놓지 않는다. 듣는 사람이 지치지 않도록 말의 양보다 적절한 타이밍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 상대가 물어보지 않았는데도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오히려 배려 없는 행동임을 잘 알기에 그들은 대화 속에서도 침묵의 미학을 알고 있다. 말은 적지만 그 말은 오래도록 마음에 남는다. 4. 자신의 주장과 객관적 근거를 명확하게 구분해서 말한다. 생각과 사실을 구분할 줄 안다. 자신의 의견이 모두 진실이 아니며 모든 사람이 동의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배운 사람이다. 그들은 나는 이렇게 생각해라고 말하며 자신의 관점을 밝히고 객관적인 자료나 근거는 사실은 이렇다라고 구분하여 전달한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자신에 대한 확신과 동시에 타인의 의견에 대한 존중을 함께 지닌 사람이다. 그래서 그들의 말은 더욱 신뢰를 얻는다. 5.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말을 되도록 피하려고 한다. 말은 때로 칼보다 깊게 남는다. 배운 사람은 자신의 말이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깊이 이해하고 있다. 그들은 진실을 말할 때도 상처가 되지 않도록 표현을 조심스럽게 고른다. 직설적인 말보다 은유와 이해를 담은 말을 더 선호하고 상대의 입장을 먼저 생각한다. 말 한마디로 하루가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기에 그들은 늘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한다. 그런 따뜻한 말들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마음속에 따뜻한 불빛처럼 남는다. 6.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어도 때로는 침묵할 줄 안다. 침묵은 가장 깊은 대답이 될 수 있다. 배운 사람은 모든 것을 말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알고 있다. 누군가가 틀린 말을 할 때에도 굳이 바로잡지 않고 상황에 따라 조용히 미소 지으며 넘어간다. 그것은 무지에서가 아니라 여유에서 비롯된 선택이다.
때론 침묵이 말보다 더 큰 울림을 준다. 자신이 알고 있다는 걸 굳이 증명하려 하지 않는 그들의 태도는 오히려 진심 어린 존경을 불러일으킨다. 침묵은 지혜가 머무는 자리이기도 하다. 7. 상대방의 수준에 맞추어 설명할 줄 안다. 배려가 담긴 말은 누구의 마음에도 닿는다. 지식을 나눈다는 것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이다. 배운 사람은 어려운 개념도 쉽게 풀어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그것은 결국 이해하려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상대방의 눈높이에 맞춰 말하는 그들의 태도에는 상대에 대한 존중과 따뜻한 배려가 묻어난다. 그 말은 쉽게 들리고 깊이 남는다. 마무리하며 배운 사람의 특징은 책에서 배운 지식이 아니라 삶에서 체득한 지혜에서 비롯된다. 그들은 말과 행동에서 배려를 드러내고 겸손함 속에 깊이를 품고 있다. 세상을 향한 따뜻한 시선과 타인을 향한 조용한 배려가 그들의 언어와 태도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우리가 진정으로 배워야 할 것은 바로 그런 사람의 마음씀이 아닐까?